빨리 나와.
아, 지금 나가면 돼?
지금 빨리 나와. 언제 와?
아니, 자기야, 아니, 갑자기 앞에서 나오라고 하면 지금 나가야지.
빨리 나오슈. 나 기다리고 있을게. 네, 아저씨. 네, 아저씨.
네.
잡으세요.
이거 들어달라고?
이거 들어줘봐. 빨리 나와.
응, 왜?
오빠, 선물이야. 오빠, 이게 뭐냐면 잠옷이야. 나랑 커플 잠옷. 선물이야. 오빠, 오빠 뽀뽀. <laughs> 오빠 뽀뽀.
뭐야? 잠깐만. 고마워.
나 이거 여기다 넣어줄게. 자, 이거 가져가라.
아니, 갑자기 왜 오빠라고 하는 거야?
오빠, 원래 오빠잖아. 근데 오빠보다 나이 어리잖아.
자기야, 너 지금 놀랬어. <laughs> 아, 지금 나와.
오빠야. <laughs> 오빠야, 우리 데이트 재밌게 하자, 오빠야.
자기야.
<laughs>
그래? 그래, 내가 오늘 오빠 하지 뭐.
오빠가 오늘 다 해.
알겠어.
오빠, 나 이거 선물 왜 별로 안 좋아해? 왜 내 깜짝 선물 선물인데.
아니, 그 선물 떠나서 갑자기 오빠라고 하니까 이 선물이 보이게 되겠어.
오빠.
고마워, 소연아. 너무 고맙다. 한번 같이.
오빠.
Thank you야.
응, thank you야.
일단 이거 차에다 넣을게요.
그래. <laughs> 일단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갑시다.
아, 그래요.
오늘 오빠가 쏘는 날.
<laughs>
아니, 오빠.
네네네.
이게 뭐야? 이 오빠 지금 미친 것 같아.
왜요?
오빠, <laughs> flex 했어요?
네, 좀 했어요. 아니, 자기야, 근데 잠깐만. 화날 때만 오빠라고 하는데 왜 오늘따라 화가 많이 나 있니?
아니, 나 오늘 화 안 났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얘가. 왜 그래? 오늘 오빠라고 부를 거야, 계속.
아, 설마 내가 너 누나라고 부르게 해서 설마
네, 맞아요, 오빠.
야, 온족발 가자. 그리고 명란주먹밥 하나 시킬까?
음료수는 사이다.
맛있다.
나도.
오빠가 주려고 하자.
오빠.
난 좋은데 뭔가 자기가 부담스러워. <laughs>
오빠, 나 오늘 하루만 좀 어려지자.
알았어, 알았어.
이따가 겨울왕국 보러 가자, 오빠.
그냥 자기라고 해.
이렇게 직접 주먹밥을 해주시는 친절한 오빠.
오빠.
왜 이렇게 좋아하냐, 너 오빠라고 하는 거?
어?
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, 자기야, 난 좋아하면 안 돼?
안 돼!
이거 마늘 소스인데
어머. 어머, 감사합니다.
이거 섞어서 고기에 싸 드시면 되세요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오빠한테 흘리지 마.
<laughs> 오빠, 왜 이렇게 오빠라고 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?
응. 오빠라는 거 좋지.
내 연하할게.
그래, 연하해라. 맛있어?
진짜 맛있어. 오빠가 만든 주먹밥은 무슨 주먹밥? <laughs> 맛있어? 진짜 맛있어.
맛있네.
너무 맛있어.
자기야, 오빠한테 쌈 하나 싸주라.
오빠는 입이 크니까 족발 2개.
그렇지.
마늘 좋아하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마늘 좋아하시죠?
오빠 입냄새 한번 맡고 싶어서 마늘 넣는 거구나?
네. 안녕하세요.
맛있어?
와, 진짜 맛있다.
오빠, 잘 먹었어.
그래, 오늘 오빠니까 내가 사는 거야. <laughs> 아, 창피해, 창피해, 소연아. 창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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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연아. 창피해, 창피해.
자기야.
창피해, 창피해.
오빠 나 잡아봐라. 알았어, 알았어. 오빠. 빠르네. 여기는 저희의 단골 카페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자주 와요.
맞아요.
오빠 그거 맛있어?
오빠. <laughs> 아, 침이 나오네.
오빠 그거 맛있어? 오빠 왜 침 나와? 오빠 영화 몇 시에 볼 거야? 오빠 시간 알아봐봐.
알았어.
오빠 영화 빨리 봐봐.
응? 알았어.
오빠가 시간 알아보면 내가 사줄게.
진짜?
나 돈 있어. 오빠, 나 돈 있는 여자야. 오빠, 나 돈 있다니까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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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울왕국. 오빠. 오빠, 이 근처로. 오빠.
알았어.
오빠, 내가 영화 예매했어. 오빠, 뽀뽀해. 콧물 묻었어. 오빠, 커피 다 마셨어. 잘 마셨어, 오빠.
그래. 영화 보러 가. 우리 본형 오빠가 영화를 보고 싶어 해서 겨울왕국 보러 왔어요. 난 본형 오빠고 너는 소연 동생이야.
분홍 오빠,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, 오빠?
네.
또 영화를 보고 나올게요. 안녕. 아, 겨울왕국 다 봤어요. 오빠, 너무 시끄러워.
아니, 너무 재밌었어.
너무 재밌었어. 진짜 잘 봤습니다.
네, 이제 소연이를 데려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고마워, 오빠.
오빠가 데려다 줄게.
아, 씨, 이거 뭔가 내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. 내가 너는 왜 좋아하는 거야?
자기야, 나 반응이 막 그럴 것 같았어? 아, 막 하지 마, 막 이럴 것 같았어? 난 좋아.
그럴 줄 알았어. 나 이제 오빠 안 할 거야, 그러면.
왜?
좋아하니까 안 할 거야.
알았어, 싫어할게. 계속해.
오빠 이제 가자.
그래, 오빠가 데려다 줄게.
<laughs> 아, 오빠 고마워. 자기야 고마워.
응, 들어가.
들어갈게.
응, 괜찮아.
춥겠다.
들어가. 아, 중전기 일었어.
난 안 일어났어.
계속 오빠 할게, 이제. 아, 아파, 아파. 아, 이거 뭐지?
<laughs>
이거 일부러 그런 거지, 너.
아, 일로 오라고, 이쪽.
응, 가, 들어가.
갈게.
응?
안녕.
응?